안녕하세요. 해피뉴의 유신영 원장입니다. 아, 이명 환자분들께서 가장 많이 말씀을 하시는 것이 이명은 못 고친다고 해서 지금까지 포기하고 살아왔다는 말씀과, 또 다른 하나는 어느 병원에 가도 매번 검사만 하고 약만 준다는 말씀입니다. 저희 이명 전문의들은 환자분들께 이명을 극복해 드리려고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말씀들을 진료실에서 접할 때마다 안타깝기도 하고 송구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환자분들 그리고 일반인들에게 이명이란 증상이 부정적으로 인식되는 것에 대해서 의료진의 한 사람으로서 책임감을 느끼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빈도도 가장 많고 또 환자분들께서 많이 혼란스러워 하시는 이 고주파수 난청과 이명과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내원을 하시게 되면 기본 이명 검사를 받으시게 되고, 여기에는 청력 검사가 반드시 포함이 됩니다. 청력 검사를 시행하는 이유는 다들 잘 아시겠지만 청각학적 이상 유무를 확인하기 위함입니다. 이것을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면, 이명이 들리지 않는 반대쪽에 비해서 이명 증상이 있는 청력이 측정 주파수별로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를 보기 위해서 시행합니다. 만약 차이가 있게 되면 이것을 저희는 난청이라고 진단을 하는 것이죠. 즉 난청이라는 것의 개념은 글자 그대로 잘 못 듣는 것도 있지만 반대쪽 귀와 정상 범주를 벗어나서 차이가 나는 것도 난청에 해당이 된다는 뜻입니다. 또 한 가지 아셔야 될 개념은 주파수인데요. 아, 이 주파수란 개념은 소리의 높낮이를 나타내는 단위입니다. 사람의 귀가 들을 수 있는 주파수 대역은 이십에서 이만 헤르츠이고요. 말소리 영역의 주파수 범위는 백이십오에서 팔천 헤르츠입니다. 청력 검사는 주로 말소리 영역을 검사하기 때문에 백이십오에서 팔천 헤르츠까지 검사를 시행하는데, 이를 삼 등분하게 되면 이백오십, 오백은 저주파, 천, 이천은 중주파, 사천, 팔천은 고주파 대역대로 나뉘게 됩니다. 따라서 진료실에서 의사로부터 고주파수 난청이 있습니다 라고 진단을 받으셨다면 이는 사천에서 팔천 헤르츠 주파수 대역이 정상에 비해서 떨어졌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고주파수를 넘어서면 초고주파수라고 부르게 되고, 팔천 헤르츠를 넘어서서 사천 헤르츠의 끝인 이만 헤르츠까지를 측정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난청 중에서 가장 많은 빈도를 차지하는 고주파수 난청은 노화 그리고 소음 같은 환경적인 영향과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빈도가 높을 수밖에 없고요.
고주파수 영역의 난청은 초기에 그 자음 분별력이 떨어지지 소리 자체가 안 들리지 않기 때문에 환자분들께서 이게 본인이 난청이라는 사실을 느끼지 못하시고 초기 증상으로 이명이 있어서 병원에 내원하셨다가 난청을 진단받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한번 발생한 고주파수 난청은 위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그 원인이 그 노화나 소음 환경에서의 노출 같은 오랜 시간에 걸쳐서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난청 자체가 약물이나 기타 다른 방법으로 호전이 되는 일은 거의 없다 보니까 여기에서 큰 오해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환자분은 이명을 주소로 내원하셨는데 의료진이 설명하는 과정에서 환자분의 이명은 고주파수 난청에 의해서 발생한 것이고 이 고주파수 영역의 난청은 회복이 어렵다라고 하면 환자분들께서 드시는 생각은 나는 귀에서 소리가 나서 왔는데 내가 듣는 데는 문제가 없고 근데 의사가 잘 못 듣는다고 그러고 그것은 고칠 수가 없다고 하니 아, 이게 내 귀에서 소리가 나는 것은 결국 못 고친다고 하는 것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는 잘못된 판단이고요. 오해입니다. 난청을 고칠 수 없다고 하더라도 이명 증상은 충분히 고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의료진들이 이명 환자분들을 진료를 하고 있는 것이죠. 만약 이명을 고칠 수가 없다면 왜 저희가 이명으로 내원하시는 분들에게 검사를 하고 진료를 하겠습니까? 고주파수 난청에서의 그 이명 증상을 어떻게 고치는가에 대해서는 그동안 제가 그 소리 치료하는 것에 대해서 많은 방송을 했으니까 좀 거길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방송 내용 중에서 저희 병원에 내원하신 환자분들을 치료한 실제 자료를 기반으로 해서 말씀드렸다는 것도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아, 또 한 가지 궁금해하시는, 그 특히 젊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그 팔천 헤르츠를 초과하는 초고주파수 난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반적인 청력 검사에서는 잘 시행하지 않는 영역인데 초고주파수 난청도 대부분 노화와 관련이 있습니다. 안타까운 일이지만 귀는 사람마다 차이가 있긴 하지만 그 삼십 세 전후부터 노화가 시작이 됩니다. 이를 저희가 느끼지는 못할 뿐이죠. 그래서 젊은 나이에 발생한 이명 환자분들의 발생 원인을 초고주파수 영역의 청력 소실로 풀어보려는 시도들이 있습니다. 갑자기 발생한 젊은 분들의 이명 시에 초고주파수 영역의 청력 검사를 시행해서 양측 귀의 차이가 날 때 이를 고막주사 등으로 난청을 교정해 보려는 시도가 있습니다. 근데 이에 대해서 저의 경우는 조금 다른 의견인데요. 그 이유는 그 저의 경험에 근거합니다. 이천육 년도쯤에 제가 스스로 피검자가 돼서 초고주파수 영역의 청력 검사를 받아본 적이 있습니다. 당시 한 시간 정도의 시간 간격을 두고 삼 회의 초고주파수 영역의 청력 검사를 시행받았는데 검사 결과가 세 번 다 다 다르게 나왔습니다. 그 이유는 이 소리가 워낙 미세해서 들리는지 여부를 일관되게 알 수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천육 년도면 제가 한 삼십 대의 젊은 나이였음에도 검사 일관성이 떨어지는 결과가 나왔다는 것입니다. 초고주파수 영역의 난청을 진단하기에는 검사의 신뢰도가 떨어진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 초고주파수 영역의 난청 또한 노화로 인해 발생하는 것이기 때문에 설사 고막주사를 시도해서 좋은 결과를 봤다고 하더라도 얼마의 시간이 지나면 다시 노화에 의해서 이 세포 기능에 이상이 올 것이고요. 이로 인한 이명이 또다시 발생할 텐데 그때도 다시 고막주사를 맞는다면 과연 언제까지 이 고막주사를 맞아야 하는가에 대한 답을 할 수가 없다는 것이 저의 의견입니다. 초고주파수의 영역의 난청의 여부는 검사 자체의 신뢰도가 낮을 뿐 아니라 치료 방침을 바꾸는 것에도 그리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의 난청을 진단하기 위한 검사를 시행하는 것에 의미를 둘 필요가 없다는 것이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초고주파수 난청으로 인한 이명 치료 역시 이명이 왜 발생하였는지, 즉 이명에 대한 이해를 돕는 상담에서 잘못된 생각을 고쳐드리는 교육, 꼭 필요한 경우 제한적인 약물 치료, 삼 개월 이상 지속되는 만성 이명이면서 이명에 대한 불편감이 설문지상에서 일정 수준을 넘어서는 경우에는 소리치료를 하는 것이 최선의 치료 방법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이명의 원인으로 가장 많은 빈도를 차지하는 고주파수 영역의 난청으로 인한 이명에 대한 청각학적 지식하고 오해하기 쉬운 개념, 그리고 간단한 치료 원칙까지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많은 이명 환자분들께서 선입관을 가지시고 이명을 대하지 마실 것을 부탁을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